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는 고구마 심은 옆에 이제 고라니 망을 쳤습니다. 근데 여기 이제 오이 한 폭 심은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사실은 여기 오이를 심으려고 심은 게 아니고 제가 밭에 오다가 하우스 앞에서 아마 누가 모종을 사가다가 이게 한 폭이 빠뜨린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지나가다 보니까 오이 한 포기가 빠졌는데 그냥 햇빛에 말려서 죽기가 좀 그래서 제가 그 한 포기를 주워서 오토바이 가방 속에다 넣고서 밭에까지 와가지고, 여기가 쭉 공간이 굉장히 넓어서 여기다 뭐 많이 심으면 되는데 또 이 고구마 넝쿨이 또 일로 벗어가고 그래서 그냥 심질 않았다가 여기가 조금 넓길래 제가 이제 삽으로 이렇게 이렇게 긁어 올리고서 오이 한 포기를 비닐도 깔지 않고 그냥 한 포기를 딱 심었더니 지금 제가 이게 와보니까 오이가 이제 4개가 열렸습니다. 이제 막 열리기 시작하는 거라 이파리가 많지 않고 그래서 오이는 이제 크지 않는데 이렇게 생겼어도 요게 이제 비 좀 맞고 이제 여기에 또 요 그릇은 제가 왜 갖다 놨냐면 이제 비 올 때 일로 하나 고이면 이제 비 안 올 때 한번 쏟아주고 이렇게 했는데 요거 심어놓고 한 번 정도는 그렇게 했는데 지금은 장마 기간이라도 비가 안 와가지고 지금 이제 물도 없거니와 또 여기다 제가 이제 비 올 때 비료를 양쪽으로 한 주먹씩 이제 비료를 이제 비우면 녹아 들어가라고 이제 놨는데도 올해는 장마 기간에 비가 안 와가지고 지금도 비료가 이제 그쪽 비료가 그냥 있지. 근데 저걸 흙으로 덮어주면 더 좋은데 요쪽은 지금 제가 그냥 요거 그릇으로 덮어줬는데 그쪽은 이제 넝쿨이 있어서 안 덮어줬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오이 이파리가 흰가루병도 생기기 시작하고 노균병도 이제 생기기 시작하는데 이렇게 해도 이제 비 한번 맞고 이제 비료도 빨아먹고 그러면은 여기만 이파리가 마르고 또 가생을 저기 넝쿨 벗는 거는 또 쌩쌩하잖아. 그렇게 해서 이제 또 넝쿨 벗고 벗고 이렇게 하면은 여기서 이거 그냥 한 포기가 아까워서 그냥 심었더니 이렇게 또 오이가 또 보답하느라고 지금 4개씩이나 열려서 이렇게 모종이라는 것이 참 조그말 때는 아무것도 아닌데 그거 한 포기를 잘 심어서 가꾸면 오이 한 포기도 이게 그냥 햇빛에 말라서 죽었을 건데 여기다 땅에다 심어 놓고 처음에 물 한 번 줬다고 이렇게 살아가지고 오이를 또 보답해서 또 4개씩 열리는데 앞으로도 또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다음에 또 한번 이제 이게 얼마나 큰가 하고 또 저쪽에서 열리고 그러면은 여기서 몇 개나 따는지 한번 제가 계속 이렇게 여러분께 열리는 대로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현재는 이제 4개가 열렸는데 여기다 이제 비료도 줬으니까 또 앞으로 이게 이파리가 마르고 저쪽 망 쪽으로 또 타고 올라가고 여기도 지금 순이 지금 이렇게 하나 더 내가 순을 쳐놨으니까 요것도 이제 또 넝쿨을 벗어나가고 요것도 지금 이렇게 벗어나가면 이제 또 앞으로 뭐 열흘이 가던 이제 한 15일쯤 가면은 또 이제 오이가 더 몇 개나 열리는지 그때 열리게 되면 다시 한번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원래 이것도 심을 때 제가 여기다 비닐을 이렇게 깔고 모종을 심었으면 여기가 흙도 안 튀어서 노균병도 빨리 안 오고 그 다음에 또 가뭄도 빨리 덜 타니까 오이가 이거보다 더 잘 됐을 텐데 그냥 제가 그냥 여러 가지 그냥 이거 주운 거라 그냥 여기다 한번 꽂아놔 보면 어떨까 그래고 그냥 여기다 그냥 사르라고 꽂아 놓은 건데 여기서 크게 된 겁니다, 사실은. 그래서 그때 비닐도 못 깔고 그냥 심었는데, 그래도 지금 와보니까 오이가 4개씩을 열려서 하도 참 노각이라는 것이 이렇게 관리를 안 하고 심어놨는데도 이렇게 잘 열렸구나 하는 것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다음에 다시 제가 이 오이가 좀 얼마나 이제 더 지금보다 크고 또 요거 4개가 크느라고 이제 당분간은 이 오이나무가 힘은 못 쓰지만 그래도 이제 거름을 여기다 잔뜩 줬으니까 이제 저 넝쿨이 벗어나가면서 한번 다음에 또 오이 열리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 퇴비가 하나도 없으니까 다음에 제가 퇴비를 여기다가 한 서너 삽 갖다가 여기다 좀 뿌려주면 아마 더 좋을 것 같아서 다음에 제가 여기 밭에 올 때는 퇴비도 여기다 조금 더 뿌려줘서 오이 넝쿨이 지금보다 더 새까만 모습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퇴비 좀 갖다 부어주자고. 반푸대만 여기다 딱 부어주면 오래 따고 내년에도 또 심으면 돼. 여기다. 내년에 한 두어 포기 심어 놓으면 더 좋지, 한 포기보다.